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블루투스 BLE 기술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다루기가 좀 애매한데, 왜냐면은 이제 블루투스 1.0, 2.0을 넘어서 5.0까지 시험 문제도 나왔었죠. 뭐 이거 1.0, 2.0을 다 알 수도 없고, 5.0은 이미 시험이 나왔으니까 또 나올까 싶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6.0이나 7.0은 아직 언급이 안 되고 있고, 그렇다고 버리기도 뭐하고 안 버리기도 뭐하고, 그래서 일단은 정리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블루투스는 전에 불코UG에서 80.15.1 기술이에요. 15.1 기술. 불코UG가 이제 블루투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전력으로 이제 통신하는 건데, 우리가 많이 쓰는 지금 핸드폰에 이어폰이라든지, 예, 또는 이제 블루투스 뭐 저전력으로 해서 우리 어떤 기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연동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저전력으로 낮은 데이터 레이트에서 낮은 데이터 레이트를 유지하는 게 주요 핵심이고요. 또 그걸 이용해서 전력은 낮으면서도 뭐 그러니까 배터리 시간은 좀 오래 쓰는 것이 목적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블루투스 이제 4.0까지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블루투스 기술 보고 가면, 블루투스 1.0과 2.0을 하나로 묶어서 얘를 클래식 모드라 그래요. 그래서 약 3Mbps가 이제 지원이 돼서 초창기에 나왔었는데, 블루투스 3.0 가면서 좀 더 이제 스피드를 높여야겠다 라고 해서 이제 하이 스피드가 됩니다. 하이 스피드가 되면서 요 3메가가 7배, 3, 7에 21, 3, 8, 24, 8배가 되겠네요. 24Mbps, 24Mbps까지 이제 지원이 돼요. 근데 이제 블루투스 이제 4.0으로 와서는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아, 이게 이렇게 많이 필요한 것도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것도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로우 에너지, 그래서 배터리를 적게 쓰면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데이터만 통신할 수 있을 것 같은 거. 그래서 이제 1Mbps를 이제 지원하는 부분이 있고, 다음에 스마트 레디라 해서 기존에 쓰고 있는 블루투스 스펙의 모든 기능을 제공 가능한 쪽으로 이제 그 두 가지 방향으로 이제 흘러나갔어요. 그래서 블루투스의 이제 주요 특징을 보면, 저속 데이터 전송을 위해서 전력 소모를 상당히 뭐 줄였죠. 그 다음에 그럼으로써 배터리 시간을 증가시키고, 그러면서 device 간에 연결하는 절차를 우리가 이게 pairing이라고 하거든요. Pairing 절차를 되게 간소화했죠. 간소화. 그래서 저가격에 뭐 IoT라든지 기타 어플리케이션에 적용이 가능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크게 이제 그 옛날 기술 가면은 basic rate랑 enhanced data rate 이 두 가지 모드를 하나로 보고, low energy 배터리 적게 쓰는 걸 하나로 봤을 때 RF 채널 수가 얘가 한 79개까지 지원됐는데 low energy는 그의 절반이 약 40 채널 정도가 지원을 하는 거고요. 속도가 1에서 3Mbps를 basic rate나 EDR에서 지원했는데 여기는 1Mbps 이제 기본만 지원을 하는 거였고, 음성은 여기서 당연히 지원했던 거죠. 근데 이쪽에서는 low energy는 이제 필요가 없는 거고, Topology scatternet, 여기는 star나 이제 버스 방식인데, scatternet이 뭐냐면은 마스터가 있고 마스터 하나에 이렇게 slave들이 이렇게 붙는 거예요. Slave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piconet이라 그래요. 그리고 또 마스터가 있고 여기 이제 slave들이 붙는 거죠. 이런 것들 뭐라고 한다고요? 이걸 piconet이라 그래요. Piconet을 여러 개 있는 거, 이게 scatternet 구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통신이 가능한데, 여기서 이게 어디서 두각이 되냐면은 블루투스 5.0에서 이제 얘기가 많이 돼요. 5.0. 이따 좀 더 얘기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BR, EDR하고 low energy, low energy 모두 비교를 한 다음에 데이터 전송 시간이 얘가 100ms가 소요되고 얘는 6ms면은 돼요. 예, 전송 대역이 더 적으니까. 그래서 전력 소모 얘가 한 30mA 정도 소모하고 얘는 그 절반이 15mA 정도 소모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사용하는 게 어디에 사용하냐, 여기는 헤드셋이나 PC나 노트북 등에 사용하는 거고요. 얘는 이제 IoT로 가는 거죠. 그래서 헬스케어, 나 센서, 뭐 제어, 이쪽 가는 거예요. 예, 좀 블루투스가 할 게 많아서 좀 속도를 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이제 블루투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루투스 5.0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블루투스 5.0은 블루투스 4.0에다가 더하기 low energy를 더 이제 추가한 거예요. 더 강화한 거죠. Low energy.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여기 마스터랑 여기 slave로 연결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piconet, 여기도 이게 piconet, 그래서 이게 master slave에서 얘네들이 master와 slave를 붙는 거를 우리가 뭐냐면 이제 parked라 해요. Parking하는 것처럼 parked slave라 그래요. Parked slave는 얘가 active mode가 안 되면은 무한대로 붙일 수가 있는데, parked mode가 붙어서 slave mode가 동작을 하면은 piconet 하나에서 최대 7개가 동작할 수 있어요. 7개. 그러니까 하나의 마스터에 7개가 active하게 붙을 수 있는 거고, 그냥 걸어만 두는 거는 그걸 이제 parked slave라고 하거든요. 걸어만 두는 거는 이제 무한대로 걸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piconet이 두 개 모인 거를 scatternet이라고 하고, 이 기기 간의 연결을 위해서 우리가 MAC address랑 PIN 번호를 사용해서 연결을 한다 그래요. 그럼 잠깐 아까 얘기한 거를 확대해서 볼까요? 3.0이 있었고 BT 4.0이 있었고 여기 BT 5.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게 만약에 high speed라고 하고 얘를 이제 low energy라고 했을 때, 예, 중점을 뒀을 때 주파수가 어떻게 되냐? 2.4GHz예요. 똑같이 다 2.4GHz예요. 왜? ISM 밴드이기 때문에 ISM 밴드 같이 사용하는 거고, 속도가 어떻게 되냐? 최대 24Mbps까지 나와요. High speed mode에서. 얘는 low energy니까 1메가 정도가 나와요. 예, 얘도 smart ready 하면 3메가 정도까지도 나오겠죠. 근데 일단은 우리는 low energy도 1메가. 그래서 블루투스는 이거의 속도는 2배, 5, 블루투스 5.0, 2Mbps, 1메가 기준으로 해서 2Mbps. 자, 거리를 보면은 얘는 10m, 10m 이내예요. 인근이에요. 얘는 좀 더 늘어나요. 그래서 60m. 얘는 더 많이 늘어나요. 4, 6에 24, 240m까지 지원하는 거예요. 거리가 블루투스 5.0이 2메가에 240m까지 확장이 가능한 거예요. Broadcasting을 볼까요? 얘는 broadcasting을 지원하지 않아요. 얘는 broadcasting이 한 번 지원하지만 얘는 예를 들어서 8배 이거 지원하는 거예요. 8배를 지원하는 거고, 주로 이거는 이어폰이라든지 뭐 그런 데에서 썼는데 4.0 되면서 IoT로 갔다가 이제 이쪽 5.0을 가면서 홈 네트워크라든지 IoT 허브 기반으로 해서 가정의 다양한 기기들과 연결되는 것으로서 좀 더 이제 확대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블루투스에 대해서 이제 쭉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여기까지 끝나면은 전에 기출 정도일 거고요. 블루투스 이제 프로토콜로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더 깊게 들어간다면 블루투스 프로토콜 약간 어렵죠, 여기서. 자, 블루투스 프로토콜로 들어갈 때, 자, 블루투스 클래식 모드가 있다고 했고요. 이게 어떻게 발전했죠? 블루투스 Smart Ready가 있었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 Low Energy에서 이게 BLE가 되는 거죠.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블루투스 클래스가 우리가 주로 하는 멀티미디어, 대용량 뭐 이런 거고, Smart Ready가 이제 PC, 핸드폰 이런 게 연결되는 거고, BLE가 저전력, 소량 데이터를 연결하는 건데, 프로토콜 구조를 한번 보면은, 자, 일단은 크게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 다음에 host layer가 있고 control layer가 있어요. 자, 어플리케이션 layer에는 어떤 특정 여러 어플리케이션이 존재한다고 보고요. 여기에 제가 이제 전에 뭐 할 때 GATT 프로토콜에서 FIDO 할 때 이게 있었는데, GATT 프로토콜, GATT 프로토콜. 그래서 얘가 여기에 보면 이제 GATT 프로토콜이 여기에 존재해요. GATT. 그래서 이게 generic, attribute, 그 다음에 이게 profile. 일반적인 속성의 profile이 존재하는 거고, 여기가 GATT라 해서 GATT, generic, attribute, generic attribute profile, generic, 아, 여기 generic access가 되는구나. 여기 generic access profile이고, 여기 generic attribute 이게 profile이 되는 거죠. Generic access, 여기 접속하는 거, 접근하는 거, 접속하기 위한 profile이고, 여기 속성화에 들어가는 거고. 이 안에 이제 크게 또 이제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제 여기에 Security Manager가 있어요. SM Security Manager가 있고, 얘가 ATT에서 attribute protocol이 있는 거고, 그래서 attribute protocol이 profile 지원하는 거고, 요 밑에 WCAP라 그래서 L2CAP네. L2CAP, L2CAP라 해서 logical link Control and Application Protocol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호스트 레벨이고요. 그 밑에 이제 컨트롤러가 있는데, 컨트롤러가 여기 HCI에서 host, controller, 인터페이스가 있는 거고, 그 밑에 이제 LLC에서 logical link, 여기 이제 physical layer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컨트롤러 쪽 역할을 이쪽에서 좀 하는 거고, 호스트 역할을 이쪽에서 하는 거고, 어플리케이션 역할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HCI가 여기 있잖아요. HCI HI 버튼과 이 버튼과, 그러니까 HCI top과 bottom 사이에서 여기 보면은 요 사이에서 feeder에 그런 용어가 있었는데, UART라든지 USB라든지 예전에 PCMCIA 카드, 그런 카드가 이제 많이 없어졌는데, 이런 것들하고 이제 인터페이스 연결하는 부분을 하는 거예요. 인터페이스 연결하는 부분. 네, 좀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GATT, GATT. 여기 Generic Attribute Profile이죠. 그래서 attribute를 이용해서 sub procedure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attribute의 영역을 읽어서 들어가서 서비스를 수행하는 기능을 합니다. GATT가. 그 다음에 GAP이 있었죠. 아까 Generic Access Protocol이죠. Access Protocol. 그래서 장치 간에 이걸 pairing 하기 위해서, pairing하고 또 이걸 pairing하는 bonding, 묶기 위해서 장치 간에 연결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요. ATT는 Attribute Protocol이랬죠. ATT. 그래서 이거는 다른 기기 attribute, 다른 기기의 attribute 데이터를 내 데이터와 노출시키고 데이터를 교환하기 위해서요. 데이터를 교환하기 위해. 그 다음에 Security Manager, 보안에 관련된 거겠죠. Pairing 할 때 키를 서로 분배해요. 키를 서로 분배해서 인증과 이제 보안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L2CAP라고 아까 얘기했었죠. L2CAP, logical link 관련돼서 데이터를 encapsulation 하는데 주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HCI에서 host controller interface. 그래서 호스트와 컨트롤러 사이에 인터페이스 하는 역할 말 그대로. 그 다음에 logical link. 그래서 보면은 RF가 이제 다섯 가지 상태가 있는데 이 standby라든지 advertising이라든지 A D V E R T I S I advertising 알리는 거라든지 scanning이라든지 뭐 이러한 그 상태를 서로 알리는 거예요. Physical layer는 말 그대로 2.4기가 ISM band를 사용해서 1메가 BPS를 패킷에 대한 송수신을 지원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주 역할이고, 이게 전반적인 블루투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좀 힘드네요 이게 참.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정보통신기술 관련 summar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마인드맵을 통한 summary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summary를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summary 하겠습니다. 그 블루투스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시험에 나올까요? 이게 또 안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버릴 수는 없고요. 네. 그래서 5.0 우리가 이제 그 piconet이 모여서 이제 scatternet이 되는 거죠. 그래서 블루투스 4.0과 low energy가 이제 합쳐진 거고, 그렇게 이제 parked mode랑 parked slave mode가 있는데, parked slave mode는 거의 무한대로 다, 그러니까 안 쓰는 거니까 다 무한대로 붙일 수 있다라는 거고, 속도는 2Mbps 기본이고, 뭐 속도는 더 변경될 수 있는 거고요. 주로 이제 홈 네트워크 용도다. 예, 클래식 모드가 있고, 그건 1.0과 이제 2.0에 해당되는 거고, 3.0은 24Mbps의 high speed가 되는 건데, 이렇게 24Mbps는 다른 데랑 경쟁이 되기 때문에 다른 기술에 이제 그 밀린 것 같고, 그래서 이제 4.0, 4.0이나 5.0을 거쳐서 이렇게 진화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4.0 스타나 버스 방식이고 low energy고 1Mbps에 40채널까지 지원되는 거고, 그래서 WPAN에서 우리가 전에 했었죠. BLCO UG MEBA VP에서 여기 블루투스 여기 있는 거죠. BLCO UWB Zigbee. 그래서 1, 2, 3, 4 BLCO UG MEBA VP. 예, 그거 참조하시고요. WPAN 참조하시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섞여 있다 보니까 앞뒤가 자꾸 이제 혼동돼서 나오는데요. 개념은 저전력 기기 연동이고 적은 데이터고 배터리가 오래 가는 게 특징이고요. 그래서 주요 특징은 저속, 시간 연장, pairing 간편해야 되고 2.4기가 헤르츠에 주로 되고 사용하고, 우리가 무선 이어폰 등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런 개념이고, 이게 이제 프로토콜이 어플리케이션, 호스트, 컨트롤러로 나눠지고, 호스트의 이제 갭이 있는데 Generic Access Profile에서 장시간에 연결 pairing 하는 거, GATT가 있는데 Generic Attribute Profile에서 sub procedure를 정의하는 거. 그래서 SM은 Security Manager에서 pairing 시 키를 분배해서 보안을 설정하는 거. ATT Attributor라고 해서 ATT ATTIBUTER이죠. 오타가 좀 있죠, 항상. 다른 기계의 속성을 기원하는 거. 그래서 L2CAP에서 Logical Link and Application Protocol에서 데이터의 encapsulation 하는 부분. 컨트롤러의 HCS에서 Host Controller Profile, LL, Logical Link 상태 공유하는 거 physical. 여기까지 쓰려면은 블루투스에 대해서 아마 25점으로 나왔어야 되는 거고 25점으로 나왔을 때 이렇게까지 써줘야지 점수가 나올 것 같아서 이런 걸 했는데 이게 시험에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저도 의문입니다. 제가 공부할 때는 혹시나 해서 저도 이게 외웠었는데 예, 지금은 사실 많이 잊어버렸고요. 요거는 시험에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와도 대부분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푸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버릴 순 없고 결론, 빨리 합격하십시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